안녕하세요, 세리언니입니다. 오늘은 패션 디자이너 분들이 디자인을 위해 많이 작업하시는 그림, 패션 드로잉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얼굴 크기를 잡아주면서 일직선을 내려서 중심선을 잡아주겠습니다. 얼굴 밑으로 어깨, 허리, 엉덩이, 가랑이, 무릎, 발목, 발 순서대로 위치를 선으로 살짝 잡아줍니다. 그리고 큰 덩어리를 그려줄 건데요. 어깨는 양옆으로 각각 얼굴 너비가 반 정도 나오게 선을 이어주고, 허리는 다시 얼굴 너비 정도로 들어가게, 엉덩이는 어깨 정도로 다시 나오게 위치를 잡고 선으로 전부 이어줍니다. 관절 부분은 동그랗게 잡아주면서 살짝 작게 들어가게 그려주면 확실히 꺾이는 부분이라는 게 티가 납니다. 팔 길이는 사타구니와 무릎 사이까지 그려주면 예쁜 팔 길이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팔보다는 깁니다. 인체를 그려줄 때는 보통 10등신으로 그려주니 저도 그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정면을 보고 일자로 서 있는 기본 인체 그림을 그렸으니 이걸 베이스로 참고해서 본격적으로 그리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패션쇼장에서 모델이 앞으로 워킹하는 모습을 그려줄 거예요. 왼쪽에 그린 기본 인체 구조는 그대로 가져오면서 힘이 쏠리는 기울기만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깨는 살짝 내리고 골반을 살짝 올려줄게요. 왼쪽 어깨, 오른쪽 엉덩이, 오른쪽 무릎, 오른쪽 발목까지 체크를 해줬는데 여기가 정말 중요해요. 자세의 중심이 되는 곳입니다. 인체에 무게가 실리는 관절들이라 여기만 잘 그려줘도 정말 훨씬 잘 그려 보여요. 무게가 실리는 관절은 자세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뒤에 그릴 그림 두 개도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총 3개를 그릴 거거든요. 인체를 10등신으로 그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옷 핏이 신체 구조에 따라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마치 인터넷에서 모델 핏을 보고 산 옷이 집에서는 영 같은 느낌이 안 나는 뭐 그런 겁니다. 아무래도 10등신 정도는 되어야 하나 봅니다. 자, 이제 이 위에 옷만 입혀주면 됩니다. 참 쉽죠? 인체 모양을 잘 보여드려야 하니까 수영복을 입은 모습으로 그릴 너무 야합니다. 드레스 입히겠습니다. 나중에 100만 구독자가 되었는데 이 영상 때문에 19금이 걸리면 너무 슬플 것 같습니다.
이왕 단정하게 간 거 앞섬도 여며주겠습니다. 연필로 스케치를 했으면 유성펜을 이용해 그대로 섬세하게 그려주세요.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유성펜이 아니라면 색을 입힐 때 번집니다. 꼭 유성펜을 확인해주세요. 전 머리카락도 단발로 넣어봤는데요. 패션의 분위기도 살고 느낌도 살지만 힘들면 넘어가세요. 처음 그림은 마카로 색을 넣어주겠습니다. 스트라이프 무늬가 있는 원피스로 해줄 거예요. 화사한 핑크로. 화사합니다. 어깨 부분 그림이 마음에 들지가 않네요. 가려줄 무언가를 찾아봅시다. 처음이니 쉽게 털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첫 번째를 완성하고 두 번째 그림을 그려주겠습니다. 이번엔 첫 번째 그림과 정반대 방향에 힘이 실린 기울기 자세를 그릴 거예요. 오른쪽 어깨와 왼쪽 엉덩이, 무릎, 발목을 체크해주겠습니다. 그리는 방식은 전부 똑같습니다. 어깨, 허리, 엉덩이, 무릎 위치, 두 번째 기울기, 세 번째 무게중심의 관절. 이렇게 세 가지만 기억해주세요. 연필은 어차피 전부 지울 예정이니 어려우신 분들은 최대한 디테일하게 그려주셔도 좋습니다. 인체 자세를 다 그렸으니 바로 옷을 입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자세는 크게 안 바뀌었지만 옷을 좀 복잡하게 그려줄게요. 가을 느낌의 언발 코트를 입혀주고 구두까지 제대로 신겨주겠습니다. 사실 저는 패디과는 아닙니다. 하지만 나름의 노하우가 있어서 공유드릴 수가 있어요. 꼭 패디과여야 패션 드로잉을 잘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인체 드로잉을 잘 익히고 패션 잡지의 의상을 많이 따라하다 보면 충분히 감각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선글라스도 넣어주려고 합니다. 여기서 조금 어려운 점은 눈의 위치인데요. 눈은 두상 전체에서 정가운데에 있습니다.
이번 그림도 마카로 색 작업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 부드러운 코픽 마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사용하는 AD 마카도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우산도 넣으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슥슥 그려서 넣어줄게요. AD 마카를 방금 칭찬했는데 칠하다 보니 약간 번지는 단점이 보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색연필을 같이 사용해볼게요. 절대 옅은 색 마카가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구두까지 칠해서 두 번째 그림을 완성시켜주고 옆에 그림도 심심해 보이니까 색연필을 같이 넣어줄게요. 세 번째 그림은 더 자세의 난이도를 높여서 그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그림 둘 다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자세였죠? 이번엔 몸을 살짝 틀어볼게요. 사선으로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주겠습니다. 위치와 기울기는 앞선 그림과 똑같이 주의사항들을 신경 쓰면서 그려주세요. 몸이 틀어졌으니 아무래도 너비가 약간 줄어들겠죠? 정면으로 들어가기 힘든 좁은 틈을 옆으로 살짝 틀면 들어가기 좋은 것처럼요. 자세만큼 팔도 살짝 어렵게 꺾어서 엉덩이 위치에 얹어주겠습니다. 인체를 다 그렸으니 바로 위에 디테일하게 옷을 입혀 들어가겠습니다. 프릴처럼 풍성한 원피스에 롱부츠를 신겨줘서 미묘하게 파워풀한 느낌을 내줄게요. 패션까지 완성됐으면 위의 그림들처럼 다시 펜으로 윤곽을 잡아주겠습니다. 빠르게 돌려서 볼게요. 이번엔 손가락도 그릴 겁니다. 역시나 연필선은 지워줍니다. 계속 연습해서 손에 익으면 연필 없이 바로 펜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이번 원피스는 약간 보랏빛 나는 회색 체크 무늬로 해줄게요.
지금 보니 AD 마카가 좀 번지긴 하네요. 그래도 부드럽고 겹쳐 칠해도 자국이 남지 않은 장점이 있어요. 지인 디자이너분들께 선물 받은 마카인데요. 좋긴 좋네요. 역시 인맥입니다. 원피스는 연한 보랏빛으로 밑색을 깔고 위에 진한 회색 색연필로 체크 무늬를 더해줬습니다. 그런데 드로잉북이 약간 누런 황지입니다. 때문에 흰색이 완전 잘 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장갑, 카라, 부츠를 흰색 포스터 컬러로 칠해서 포인트를 살려주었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그림까지 완성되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기본 인체 자세, 두 번째는 기본 인체 자세에서 가벼운 옷을 입혀주기, 세 번째에서는 옷을 많이 넣어서 조금 더 어렵게, 네 번째는 응용한 자세까지 모두 그려보았는데요. 인체 드로잉을 해보시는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세리언니였습니다.